꼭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망고가 아프리카, 브라질, 멕시코, 플로리다, 캘리포니아, 하와이 쪽에서 나는 과일이라고 하네요. 망고란 높이 십, 삼십 미터이다. 잎은 어긋나고 두꺼우며 바소꼴로 가장자리가 밋밋하고 털이 없으며 길이 십, 십오 센티미터이다. 꽃은 말레이시아와 타이완에서는 일, 사월에 피고 암수단 그루이며 가지 끝 원초꽃 차례에 달리고 붉은 빛을 띤 흰색이다. 꽃받침과 꽃잎은 각각 다섯 개이다. 수술은 다섯 개 이상이며 수술과 씨방 사이에는 육질의 화반이 있다. 씨방은 상위이고 배젖이 있다. 열매는 핵과로서 십월에 익으며 넓은 달걀 모양이고 길이 삼, 이십오 센티미터, 너비 일, 오십 센티미터인데 품종마다 차이가 크다. 익으면 노란빛을 띤 녹색이거나 노란색 또는 붉은빛을 띠며 과육은 노란빛이고 즙이 많다. 종자는 한 개 들어있는데 원기둥꼴의 양끝이 뾰족한 모양이며 약으로 쓰거나 갈아서 식용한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고 있는 열대 과수로 말레이반도, 미얀마, 인도 북부 원산이다. 생산량이 세계 오 위이며 종류도 상당히 많다. 비타민 A가 많으며 카로틴은 푸른잎 야채와 거의 같은 양이 들어있다. 날로 먹기도 하고 디저트와 과자 재료로 쓰며 과육을 갈아 샐러드에 드레싱이나 소스, 스프 등에 사용한다. 산지에서는 덜 익은 것을 야채와 같이 볶거나 절여서 먹는다. 관상용으로도 심으며 수액은 아라비아 고무 대용으로 쓴다. 아프리카, 브라질, 멕시코, 플로리다, 캘리포니아, 하와이 등 열대와 아열대 지방에 분포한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